아유, 하늘이 잔뜩 찌푸렸네요. 오늘이 8월 10일. 이게 한 열흘 전쯤에 이 파를 심어서 이렇게 쪽파가 났습니다. 이렇게 났고, 여기는 또 대파를 씨를 뿌려놨어요. 여기 아주 잔잔한 실처럼 나오고 있습니다. 이제 애호박도 이렇게 커가고요. 근데 이제 아이고, 제가 차배를 연습으로 이렇게 심었더니 연습입니다. 연습. 이제 내년에는 정말 잘 심어, 아이고 안 보여. 잘 심어 볼 겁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배추를 심었어요. 여기 배추를 심고 저기까지. 여기는 이게 동치미 무 묘종이거든요. 이제 한 5일 전에 심어 가지고, 여기는 중산간이라 중부지방 보단도 더 일찍 심어야 될 건가, 아무튼 그렇고요. 여기 이게 동치미를 담아서 동짓날 팥죽하고 같이 먹어야 되는데 한 번도 그렇게 못 먹어봐 가지고 올해는 꼭 그렇게 해봐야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동치미 저기 묘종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건 고구마인데요. 고구마. 이 줄기가 너무 무성해요. 동네 다 나눠주고도 진짜 너무 많이 남았습니다. 그래서 이거 지금 이 길에 가서 팔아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 처음으로 배추 묘종을 심어 가지고 그냥 놔뒀더니 막 벌레가 먹게 되고 너무 많은 그 약을 뿌려야 되고, 그래서 이번에는 한랭사를 하나 한번 주문해 가지고 이제 여기도 쪽파고 한랭사를 주문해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 이게 쌈배추거든요. 많이는 안 했고 식구가 없으니까 조금만 해봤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예. 이건 팥인데 14일, 15일 아마 태풍급 강풍이 되든지 태풍이 되든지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에 지금 이거는 서리태 콩인데 뭐 청자, 메토 이런 건 모르겠고요. 그냥 이렇게 심어놔서 줄을 더 묶어줘야 되겠네요. 여기다. 지금 금방 소나기가 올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근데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